한기범농구교실 회장 한기범과 더자인병원 이사장 류은경 이 상호 협력을 위해 다음 주 17일 더자인병원에서 양해각서 MOU를 체결한다. 사진 한기범농구교실 필리핀 마닐라에서 펼쳐진 재능 나눔 봉사 현장. 이번 협약은 농구를 통한 선한 나눔 활동을 실천하기 위해 마련된 것으로, 양 기관은 농구대회의 의료지원 및 해외 봉사 구호물품과 유니폼 지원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하게 된다. 한기범 농구교실은 농구를 통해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과 사회적 책임감을 키우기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해왔다. 이번 협약을 통해 더자인 종합병원의 의료 지원을 받아 더욱 안전하고 체계적인 농구대회를 개최할 수 있게 되었으며, 해외 봉사활동 시 필요한 구호물품과 유니폼도 지원받게 되었다. 더자인병원은 지역사회의 건강을 책임지는 종합병원으로서 이번 협약을 통해 스포츠와 연계한 사회공헌 활동을 확대하게 되었다. 류은경 이사장은 한기범 농구교실과의 협력을 통해 더 많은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되어 기쁘다며 앞으로도 다양한 나눔 활동을 이어나가겠다고 밝혔다. 한기범 회장은 더자인병원의 지원 덕분에 농구교실의 활동이 더욱 풍성해질 것이라며 농구를 통한 선한 나눔 활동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길 바란다고 전했다. 이번 협약 체결을 계기로 한기범 농구교실과 더자인 종합병원은 지역사회와 국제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활동을 전개할 예정이다. 사진 한기범 농구교실 마닐라 타기그 지역 환경정화활동.